네, 안녕하세요. 럼블에 어, 제가 서사라 목사님 어, 영상을 올려놨어요. 다섯 가지 조건. 그러니까 조건이라는 표현이 안 맞는데 다섯 가지 일. 아, 제가 이제 그, 뭐, 하나님이 이제 부분 부분 제게 깨달음을 주시는데, 제가 그 서사라 목사님 그 설교를 들으면서, 캬, 이 양반이나 나나, 어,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사람들이구나, 이 생각을 했고, 뭐, 저는 기뻤어요. 한 사람도 양심에 관해서 얘기하는 사람을 못 봤습니다. 아유, 이 가짜들아. 무슨 뭐, 영, 혼, 여, 뭐, 혼이 뭐 어떤 마음을 가지고 웃기는 소리 하지 마. 혼이 품어야 될 건 양심이야. 혼이라는 건 내 육체와 더불어 실제 행동으로 옮기게 되는 그 어떤 생각인데, 그 생각이 양심이 없으면 썩은 양심, 네 양심, 죽을 양심, 대로 움직이는 거예요. 여기 뭐, 뭐, 솔직히 뭐 기분은 나쁘시겠지만 양심이 썩은 자들이 한둘입니까? 에이, 글쎄 지 입맛에 맞으면 해. 여기 그 이제 그 우리 서사라 목사님 설교에 그런 얘기가 나와요. 그래서 남이 자기 칭찬하면 해. 그게 빌어먹을 마귀의 똥, 똥이라고 표현했어. 서사라 목사님이. 똥 싸고 간 거를 그걸 좋아가지고 그게 핥고 빨고. 아이고. 그러니까 사람이 자기한테 좋은 얘기 지 귀에 듣기 쉬우면 좋으면 그게 이제 율법에 속한 자예요. 육신에 속한 자고. 그래서 빌어먹고 망하는 거예요. 못 가는 거예요, 천국에. 휴거? 택도 없는 소리 하지 마세요. 휴거가 되려면 성령이 그 안에 계셔야 돼. 성령이 양심을 변화시키지 않아. 그러니까 어, 저는 왜 이렇게 오랫동안 믿었는데 왜 변화가 안 되는지요. 그랬더니 참 Just Jesus의 그 박브라이언 목사님이 나중에 정확하게 찔러주시더라고. <laughs> 근데 계속 변하려고 노력하세요 그런 얘기하는데 왜 안 변하는 줄 아세요? 하나님과 관계가 없기 때문이야. 네가 네 양심, 그러니까 네 율법, 네가 의문에 쓴 것, 네 생각으로 뭘 행동을 한번 해보려고 그러는데 할 수 있는 힘이 없어. 왜냐하면 심비에 새겨지질 않았기 때문에 변화가 없어. 그러니까 세상을 사는 거예요. 서사라 목사님도 그 얘기 하십니다. 그저 돈벌이, 뭐 돈 몇 푼 얻으라는 환장을 하고 돈 때문에 걱정하고. 물론 저도 과거에 그랬어요. 근데 제가 걱정하지 않으려고 하는데 걱정하는 게 지식이 없기 때문입니다. 그거요? 다 날아가더라도 그런 거 마음에 두지 마십시오.
그러니까 그 양심이 썩으니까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그냥 계속 악을 행하면서도 왜 안 변하니? 네가 무슨 변화에 관련해 가지고 성령의 순종함이 있었나? 없었잖아요. 제가 옛날에는 참 되게 뭐라고 그랬는데, 아휴, 봐도 뭐 얘기해봐야 그게 그거지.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얘기를 하고, 어, 이 서사라 목사님 럼블에 올려놓은 영상에, 어, 링크를 걸어서 볼 테니까 한번 차분히, 그분은 이제 차분하게 얘기를 하시니까 차분히 한번 들어보세요. 네, 감사합니다.